아, 안녕하세요. 구국미아리입니다. 아, 아까 저쪽에서요. 지금 반대편 쪽으로 왔습니다. 이쪽으로. 오, 사람들이 막 걸어가는 쪽이네. 저쪽은. 여기가 그 체험하는 데더라고요. 아마 그 슈퍼맨이 돌아왔다나 어린이 프로 보면 이렇게 체험하는데 많이 나오던데 여기 같습니다. 예. 제가 티비에서 보는 거하고 똑같아요. 자, 지금부터 좀 걸어가 볼게요. 오, 바람 불어. 자, 이제 조금 있으면 또 여기에 물이 들어올 거예요. 근데 이제 낮에는 이렇게 물이 빠질 때 사람들이 이런 데 와서 체험도 하고요. 아, 저기 사람들 많네요. 아까 멀리서 볼 때 여기 걸어가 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여기 오면 장화 같은 걸 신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갯벌이어가지고 푹 빠지거든요. 어, 저는 아무런 준비도 없이 그냥 와가지고 모래 위를 지금 걷고 있습니다. 장화 없이는 저 안에 못 들어가겠는데요. 저기 살살 한번 걸어가 볼게요. 걸을 수 있으면. 어, 바람 많이 불어서 모자 날아갈 것 같아서 지금 모자를 눌러 잡고 있는 거예요. 너무 멋있어요. 정말 자연은 하나님이 주신 정말 귀한 선물이죠. 인간이 살기 좋게 하나님이 예, 모든 걸 풍족하게 다 주셨잖아요. 너무 좋네요. 여기 오니까. 여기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바다 냄새 맡으면서. 와, 이게 물속에 있을 텐데 여기가 물이 차면 이런 거 전혀 볼 수가 없잖아요. 여기가 지금 최대한 모래 있는 쪽만 이렇게 걸어가 볼게요. 어우, 날아간다. 굉장히 넓어요. 여기가 영흥 선재 체험 그 체험장입니다. 어린아이들 진짜 학습에 굉장히 큰 공부가 될 것 같아요.
어, 모자가 날아가. 모자 진짜 완전히 날아가서 큰일 났네. 아, 여기 아까 멀리서 볼 때 여기 걷고 싶었는데 여기 이렇게 지금 모래, 모래사장입니다. 아, 그냥 장화 안 신어도 걸을 수 있을 정도로 지금 말랐습니다. 와, 너무 좋아요. 바다 한가운데 있는 기분이에요. 아, 장화를 진짜 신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저 사람들 장화 안 신었는데? 샌들 신었어, 샌들. 어, 나 좀 잡아줘. 우와, 나 어떡하지? 신발 물 들어오겠는데, 그거 샌들인데. 어, 이거 큰일 났다. 어, 내가 발 디뎌야지. 거기를. 어. 어, 야. 아, 여기 진짜 오고 싶었는데. 너무 좋아요. 완전 바다 한가운데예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진짜 여기 한번 와봐도 후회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너무 잘 해놨거든요. 여름에 여기 해수욕장으로 많이 오겠네요, 사람들이. 와, 이거 이제 물 들어오면 여기는 상상도 못 할 건데 물 들어오기 전에 빨리 좀 갔다 오겠습니다. 너무 좋다. 아까 저쪽에서 찍을 때는 한정돼 있었는데 지금 여기는 바다 완전 가운데예요. 너무 좋아요. 어, 진짜 외국에 온 기분이에요. <laughs> 처음이에요. 정말 이렇게 황홀할 수가 없어요. 너무 좋아요. 어, 진짜 너무 멋있고요. 사람은 여행을 좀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맨날 집에만 <laughs> 살림하고 이게 진짜 이런 데 한 번씩 옴으로 인해서 정신적으로나 예, 굉장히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요. 아, 아까 멀리서 여기 봤을 때 여기 한번 걸어보고 싶었거든요. 사람들이 꽤 많네.
여러분들도 여기 올 수, 올 기회가 생긴다면 절대 후회는 안 할 것 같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여기 막상 와보면 정말 마음이 탁 트입니다. 속이 뻥 뚫린 기분이에요. 저 다리를 건넜습니다. 우리가. 여기가 시간 제한이 있더라고요. 얼른 시간 되기 전에 한 바퀴 돌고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시간 되면 나가라고 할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저 위에. 아, 저기는 아주 조그만한 그 섬인 것 같습니다. 오, 사람들 여기서 아마 조개도 잡고 그러겠죠? 어, 바다, 여기 모래 지금 위를 걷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모래라서 많이 걸어도 발바닥도 안 아프고 <laughs> 쿠션이 있어가지고요. 너무 좋아요. 와, 여기도 너무너무 아까워요. 여기 모든 게 너무 멋있어가지고요. 정말 제가 이 기술이 좀 부족해서 이렇게 별로 멋있게 안 나오는데요. 아, 진짜 실제 와보면 너무 황홀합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아, 오늘 여기 너무 잘 온 것 같아요. 정말 좋아요. 다 이런 맛에 오나 봐요, 사람들이. 사람 마음은 다 똑같겠죠? 운동도 되고요. 아, 눈도 호강하고 이런 멋있는 장소에 참 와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너무나 감사할 일이죠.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자유롭게 못 다니잖아요. 어디든. 밖에 나가는 것조차도 굉장히 조심스럽고요. 특히 사람 많은 데는 더 조심스럽습니다. 아, 여기는 되게 땡볕인데도 바닷바람 때문에 시원합니다. 햇볕이 뜨거운데 시원합니다. 어, 이렇게 멋있어요.
어, 바람 불어서 너무 좋았다. 덥지가 않아요. 바람이 너무너무 시원해요. 바닷바람 진짜 시원합니다. 바다 냄새 너무 좋아요. 짭짤하고. <laughs> 이렇게 바짝 마르네, 모래가. 이게 아침 저녁으로는 물이 물로 다 채워질 건데 낮에는 이렇게 물이 싹 빠져서 바다 위를 건, 걷는 이 기분 진짜 좋네요. 자, 홍해가 <laughs> 바다 한가운데 갈라지듯이. 어, 저기도 많이 말랐네. 오, 이쪽도 너무 너무 정말 끝이 안 보이네요. 끝이 안 보여, 바다가. 아, 너무 넓어요. 너무 좋아. 우와, 세상에 끝이 안 보입니다. 너무 좋아요. 이런 황홀한 기분이 있을까? 우리 시간 너무 늦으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여기 지금 시간 제한이 있거든요. 뭐, 왜 그러냐면 물이 들어올 때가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전부 이렇게 사람들이 들어가 안전한 대로 예, 나와야 되니까. 우와, 여기 멀리서만 봤는데, 어우, 세상에. 와, 저기 끝까지 가면 못 오겠지? 너무 멀어서. 여기 태양광도 설치해놨네. 너무너무 이 자연 진짜. 아, 여기가 물이 여기까지 차나 보다. 여기 딱 그 이렇게 차이가 나네, 색깔이. 역시 여름에는 바다가 최고인 것 같아, 최고. 너무 시원해요. 와, 저 끝까지 걸어보고 싶다. 태양광 설치해놨고. 오, 이 바다, 이 바위, 조그만 바위들 보세요. 자연 그대로 정말 보존이 잘 돼 있네요. 오, 여기 걸을 수 있을 때까지는 한번 걸어볼게요. 여기 있는 거 최대한 다 보여드리고 싶어요.
요즘에 이 바다 다니면서 계속 찍으러 지금 돌아다니는데, 어, 이런데 정말 혼자 보기 아깝습니다. 여러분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라도 제가 이런데 좀 영상으로 기록 남겨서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정말 너무 좋은 곳 너무너무 많아요. 갑시다. 얼른, 시간 너무 늦으면 안 돼요. 너무 멀어가지고요. 지금 꽤 많이 걸어왔거든요. 안 돼, 너무 멀리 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늦는데. 큰일 났는데. 어, 여기. 어, 넘어질 것 같은데. 와, 너무 멋있다. 진짜 특이하네. 와, 이런 게 있네. 이건 바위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걸? 제가 지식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너무 멋있습니다. 와, 현무암? 현무암 그 돌하고 좀 비슷하긴 하네요. 현무암 돌이 이렇게 생겼던데 비슷합니다. 바닷가 주변에는 이런, 이런, 어, 무슨 암, 무슨 암 이러더라고요. <laughs> 제가 짧은 지 그냥 듣기로. 아, 너무너무 진짜 황홀합니다. 아, 너무 질 것 같아요. 길이요, 지금 되게 울퉁불퉁해요. 어, 길이 너무 질 것 같은데. 우와, 다시 한번 너무 멋있어서 한 번 더 찍을게요. 아, 진짜 너무 멋있어요.
한 바퀴 도네요. 한 바퀴. 지금 여기 이 섬을 주변에요. 지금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어, 제가 어, 너무 뜨거워 얼굴이. 다시 한번 여기는 이런 데는 이게 자주 올 수 있는 데가 아니라서 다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아, 진짜 대한민국이 아닌 다른 나라에 온 기분입니다. 어, 굴 좀 보세요, 굴. 아, 예전에요. 제가 어려서 바닷가에 살았거든요. 이런 그 굴을 직접 막 그 돌로 깨가지고 막 먹었어요. 싱싱한 거. 되게 맛있어요. 이거 갈매기 소리도 나고. 어, 지금 여기 섬 한 바퀴를 지금 돌았습니다. 아우, 햇빛이 너무 막 강렬해 가지고요. 지금 말도 못하게 뜨거워요. 얼굴도 막 뜨겁고. 어, 넘어질 것 같아요. 길이 이렇게 울퉁불퉁 해가지고 지금 발 잘못 디뎠다가는 넘어지게 생겼습니다. 아, 오늘은 미세먼지가 없죠? 굉장히 맑은 하늘입니다. 아주 아주 깨끗해요. 와, 너무 멋있죠? 여기서 보니까 진짜 너무 멋있다. 그림 같네. 아, 너무 멋있어요. 여기. 아, 정말 바다를 감상해 보세요, 여러분. 너무너무 멋있어요. 아, 여기 오게 돼서 너무너무 정말 다행이네요. 여기 못 올 줄 알았어요. 아까 멀리서 볼 때 여기 못 고를 줄 알았어요. 와, 여기 한번 보세요. 너무너무 새파란 하늘. 오늘은 미세먼지가 없어요. 요새 날씨가 더워가지고 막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예, 소낙비가 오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미세먼지 하나도 없는 파란 하늘입니다. 아우, 너무 멋있다. 이렇게 멋있을 수가. 이거 이대로 이거 찍어야 되겠. 이거 메인 사진에다 올려야 되겠다. 이렇게. 여기 아까 다섯 시까지인가 기던데 시간이 보니까 너무너무 맑아요. 오늘 하늘은 정말 오늘 날 잡았, 날 잘 잡았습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을 통해서 바다 구경 좀 해보세요. 감상이 완전히 이거는 진짜 감상이에요, 감상. 와, 너무 영상 너무 멋있게 보이는데 실제로 이게 더 뭐, 어떻게 나오려나 모르겠는데요. 제가 이거 찍고 있는데 정말 멋있게 나오거든요. 지금 시간 너무 길어지면 안 될 텐데. <laughs> 너무 아까워요. 근데 이게 여기 진짜 평생에 한번 올까 말까인데 오늘 여기 처음으로 왔거든요. 오! 이거 넘어지게 생겼어. 길이 왜 이렇게 울퉁불퉁해요 지금. 이런 길을 지금 걷고 있어요. 와, 이 굴 좀 보세요, 굴. 어렸을 때 이 굴을 막 돌로 깨가지고 막 굴 먹었는데. 석회. 어, 정말 오늘 날씨 너무 끝내줍니다. 맑은 하늘 정말 너무 좋아요. 와, 아주 그냥 다른 나라에 온 것 같은 기분이에요, 지금. 딴 세상에 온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영상을 찍으니까 사진을 못 찍겠네. 여기서 사진을 많이 찍어야 되는데 사진, 바닷가에서 사진 찍으면 되게 멋있더라고요. 멋있게 잘 나와요. 자, 이제 갑시다. 영상이 너무 길어져. 저기까지 들어갈 때까지는 찍어야 되는데 그래도. 아이고, 길을 잘 보고 가야 돼. <laughs> 너무 울퉁불퉁 해가지고요. 넘어지게 생겼어요 지금. 아, 날씨가 더우니까 막 바지가 그냥 <laughs> 살이 달라붙어 가지고요. 이 다니는데 엄청 불편합니다 지금. 바지가 벗겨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 땀이 많이 나가지고요. 너무 더우니까. 와, 아까보다 사람이 더 많네. 아, 진짜 여기 가족 단위로 많이 옵니다. 어, 날아간다. 바람이, 이 바닷바람이 굉장히 세거든요. 사람이 아까보다 더 많이 오네.
와, 한 바퀴 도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너무 힐링이 되네요. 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은 진짜 미세먼지 하나도 없는 맑은 하늘, 깨끗합니다. 멀리 있는 것까지 다 자세히 보이네. 여기, 여기를 둘레로 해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와 있어요. 그늘진 쪽으로 사람들이 다 앉아있네. 이 영상이 아니면 좀 앉았다 가면 좋은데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요. 어, 시원해라. 바람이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모자를 꽉 잡고 있어야 돼요. 날아가니까. 어, 여기는 건너기 좋다. 아까 막 물에 빠질 뻔했는데. 어, 오, 모자 날아갈라게. 아, 여기를 한 바퀴 돌았습니다. 이 섬을. 한 바퀴 도는데 한 이십삼 분 정도 걸렸네요. 저 위에까지 올라오면 한 이제 한 이, 삼 분이면 도착할 것 같아요. 너무 멋있어서 이게 가기가 아쉬울 정도예요. 집에 가기가. 여기에 좀 더 계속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 정도로 여기 너무 좋아요. 여러분도 시간 되시면 여기 한번 와보세요. 스트레스가 싹 풀립니다. 어, 모자가 또 벗겨져. 아, 여기 이렇게 걸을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네요. 행복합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아까우니까 <laughs> 뒷걸음 해서라도 한 번이라도 더 보여드리고 싶네요.
어, 멀어질수록 멋있어요. 아주. 안내가 나오네. 바닷물 들어오고 있으니까 빨리 이제 복귀하라고 지금, 예, 마을 이장님께서 <laughs> 안내하시네요. 여기 시간 물때가 있거든요. 들어올 때가 있기 때문에 최소한 다섯 시까지는 예, 차 안에 와서 이렇게 육지 쪽으로 오라고 지금 안내하고 있네요. 아까 우리가 들어가기 전부터 안내가 나오더니 그래서 제가 좀 서둘렀습니다. 한 바퀴 돌기 위해서. 자, 여기 거의 다 지금 도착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넓은 바다를 우리가 지금 한 바퀴 돌았습니다. 어, 여기, 여기, 아까 여기가 물이 빠질 뻔했지? 여기가. 아, 신발이요. 샌들을 신어갖고 지금 흙이 다 들어와가지고 신발이. 어디 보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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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아, 물에 빠질 뻔했어. 아, 정말 하늘이 또 너무너무 예쁘죠. 깨끗해가지고요. 파란 하늘 너무너무 예쁩니다. 하늘이. 사람들이 얼른 이제 들어와야 되는데 물이 들어올 때가 다 돼가지고요. 여름에 여기 해수욕장 대단하겠네요, 진짜. 와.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찍고요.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너무 시간이 길죠, 영상이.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삼복더위에 건강 잘 챙기세요. 자, 구국메아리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